자, 라임 아빠 사, 일, 이, 삼, 일, 이, 여러분, 저 뻥 아프지 받고 싶지 않아요. 어? 때리지 말라고요?
뿅망치 나갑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꾹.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임이와 오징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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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에.
장난감 놀이. 와!
우와! 오늘은 뭘 할 거죠, 라임씨?
상어 아일랜드.
상어 아일랜드 보드게임을 가지고 왔어요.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이 코인을 그 주사위가 숫자가 나온 만큼 가져갈 수도 있고 여기에서 건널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상어가 이렇게 와요.
잡히면 아, 물에 빠져서 이렇게 난 세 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벌칙은 뭔가요?
벌칙은 뿅망치.
뿅망치, 뿅망치. 이긴 사람은 엘오엘을 선물로 줍시다. 오케이?
그래요. 안 내면 진다.
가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 아빠 먼저. 보물을 찾아, 보물을 찾아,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보물 찾아, 보물 찾아. 너는 부자가 될 거야.
자, 던지고 이. 자, 이제 누릅니다.
응.
자, 아빠 녹색 이, 앞으로 이 갑니다. 삼.
삼, 하나, 둘, 셋.
어, 코인을 먹습니다, 라임이는. 자, 라임 코인을 먹고요. 자, 아빠 일. 자, 아빠도 코인을 먹을게요.
아, 삼, 하나, 둘, 셋.
자, 삼. 자, 아빠입니다. 사. 자, 이제 일단 도망갑니다. 일, 이, 삼, 사.
아, 아빠.
자, 라임이 일.
일,
자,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
이, 하나, 둘,
라임이 도망갑니다. 자, 라임이. 아예, 아빠. 하나, 둘, 셋. 자, 라임이. 자, 쫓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여기. 일, 이, 삼, 사. 자, 라임이. 자, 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 자, 라임, 아빠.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오, 나 살릴 것 같아.
하나. 라임이. 빨리 해주세요.
하나.
사. 일, 이, 삼, 사. 오케이.
오, 살았습니다.
오! 어, 잠깐만. 오. 자, 일단 통과했어요. 오. 오! 오! 오, 상어한테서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어우, 저 긴장해.
자, 그럼 이제 코인을 한번 세볼까요? 합이 오 점,
아빠는 뭘까요? 이죠?
이 점,
이겼다!
일 대 영.
어, 예, 어, 예, 이겼어.
여기 엘오엘. 자, 엘오엘 하나. 자, 이번에 두 번째 게임.
보물을 찾아, 보물을 찾아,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시작.
삼. 하나, 둘, 셋.
오, 일, 이, 삼, 사, 오. 자, 사.
있는 거야?
아니야, 여기야.
어, 거기야? 어, 하나 묻어트렸어. 야, 하나, 둘, 셋.
자, 둘. 나 이거 먹었어.
내 앞에.
일, 이, 삼, 사, 오, 삼.
하나, 둘.
자, 들어왔어요. 사.
아, 빨리 빨리.
자, 오, 통과. 아빠도 다. 오, 깜짝이야. 자, 두 번째 게임 결과를 자 한번 볼까요?
네.
와, 이거 진짜 긴장되지 않아요?
네, 완전 긴장.
아, 이거 진짜 막, 어, 긴장감 엄청나요. 자, 라임이 몇 점인가? 사 점,
삼 점,
칠 점, 십 점.
만점.
라임이 십육 점입니다. 자, 아빠 사 점, <laughs> 오 점, 칠 점. 아빠가 졌어요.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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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오엘 주세요! 엘오엘 주세요!
엘오엘 갑니다.
아예!
셋째 판은 내가 이길 거야. 구독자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세요. 제가 꼭 이기도록 빌어주세요. 아빠 파이팅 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계속 이겼으니까 저를 응원해주세요. 절 사랑하는 거 다 알아요. 하트, 하트 총 빵빵. 아빠는 안 사랑하죠?
아니죠. 쭈쭈쭈쭈.
하트를 방, 왕하트도 방, 그리고 하트 왕하트 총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만 쏴. 보물을 찾아, 보물을 찾아, 나는 부자가 될 거야.
하나, 둘, 셋.
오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아빠 두 개. 아빠 두 개 가져간다. 라임이 자. 자, 네 개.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 하나, 둘, 셋, 넷.
자, 아빠 네 개. 하나, 둘, 셋, 넷. 자, 일단 도망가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오! 하나, 자, 자, 세 개. 하나, 둘, 셋. 자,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넷.
하나, 어머야. 자,
엄마야.
두 개, 두 개, 두 개.
오, 나 오고 있어.
오, 오. 네 개.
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음. 하나, 둘, 세 개. 하나. 그렇지. 자, 자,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개.
하나, 둘, 이를 눌러야지.
하나, 둘, 셋, 네 개. 자, 오! 자, 우리 상어한테서 탈출했어요. 일단 점수를 아빠부터 볼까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일 점, 삼 점, 이 점,
일 점. 야, 이거 왜 이래? 일 점! 삼 점, 오 점 됐어요. 팔 점 됐어요. 십 점이에요. 라임이는 이 점, 사 점, 칠 점,
만점.
십 점,
<laughs>
십일 점, 십이 점, 십삼 점, 십사 점!
아, 예!
라임이 승리!
아, 예!
를 나갑니다. 아빠 빵개네요. 아빠 빵, 아빠 빵, 아빠 빵, 아빠 빵개네요.
자, 자, 이걸로 게임을 끝낼게요. 여러분, 바이바이!
명만치 맞아야죠.
네? 뿅망치요?
벌칙이잖아요!
여러분, 저 뻥 아프지 받고 싶지 않아요. 어? 때리지 말라고요?
뿅망치 나갑니다.
뿅망치는 한 대만 때리는 거죠.
아니요, 세 판을 생각해야 돼요.
세 대예요? 라임아, 아빠가 애교 보여줄 테니까 아주 살짝 때려줘. 살살 때려주세요. 살살 때려주세요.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laughs>
자, 아빠랑 같이 하나씩 할까요?
엘오엘은 이게 나왔어요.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 꾹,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라임튜브 백만 구독자 이벤트! 라임튜브와 코리아 보드게임즈가 구독자분들께 보드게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추첨을 통해 총 오십 분께 영상에 나오는 코리아 보드게임즈 상어 아일랜드 또는 쿠키박스, 플라잉 팬케이크, 데자뷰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선물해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라임튜브 백만 구독자 축하 메시지를 댓글에 남기고 이벤트 영상을 블로그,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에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꼭 눌러주세요. 이벤트 신청 기간은 오월 십삼일 일요일까지며 당첨자 발표는 오월 십사일 라임튜브 인스타그램에서 발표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